과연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골라야 할까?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사운드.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음악 감상 아닐까요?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운드 품질입니다. 무선 이어폰의 음질을 코덱과 드라이버에 의해 결정됩니다. 코덱은 에스비씨, 에이에이씨, 엘티에이치 등이 있습니다. 드라이버는 크기가 클수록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육 밀리미터 이상의 드라이버를 탑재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통화 품질입니다. 음악 감상만큼 중요한 것이 통화 품질입니다. 특히 요즘은 휴대폰으로 전화받는 것보다 무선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전화를 받기 때문에 좋은 통화 품질은 필수입니다. 마이크 위치, 노이즈 캔슬링, 다중 마이크 시스템 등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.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, 사용자 편의성입니다. 블루투스 이어폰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중요합니다. 배터리 수명, 충전 방식, 조작 방법, 추가 편의 기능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